추운 겨울에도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겨울 데이트룩 지금 시작합니다. 잠옷부터 벌써 귀엽죠? 우선 반폴라넥에 긴팔 티를 입어줄게요. 스판이 진짜 좋아서 핏도 넉넉해요. 소매가 긴 편이라 더 여리여리해 보이고 스커트는 전체 밴딩으로 안 입은 것 같이 진짜 편해요. 단점은 좀 많이 짧은 편이라 진짜 키장녀들만 추천! 투피스로 나온 건데 상의가 킥이에요. 투웨이 지퍼가 포인트고요. 지퍼 자체도 굉장히 부드러운 편이에요. 니트 까슬거림 일도 없이 부드럽고 따뜻하고요. 브라운 컬러 부츠로 포인트를 줄 거예요. 신발이랑 상의의 톤을 맞춰주면 색감이 따로 놀지 않고 되게 안정적해 보여요. 진짜 따뜻하고 가벼워요. 소매는 원하는 만큼 접어 입을 수 있고 무스탕인데도 되게 여리여리해 보여요. 날씨가 추워도 모자랑 장갑을 이용해서 러블리하고 시크한 느낌의 코디를 가지고 가실 수가 있어요. 이 가디건은 진짜 맞는 코디템이에요. 추운 날에는 저처럼 폴라티랑 같이 입어주시면은 추위는 물론 멋까지 챙기실 수가 있고요. 니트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날씬해 보여요. 어깨 라인이 패드 없이도 각이 살아있어서 얼굴도 되게 작아 보여요. 부츠컷 팬츠랑 매치해줘도 너무 예쁘고요. 아까 처음 입었던 무스탕의 베이지 컬러랑 같이 매치해줬어요. 외투 무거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 이거 무조건입니다. 혹시 키장녀세요? 그렇다면 이 바지를 무조건 입으셔야 돼요. 다른 거 다 떠나서 스판이 진짜 좋고 라인이 너무 예뻐요. 노란색 가디건을 같이 한번 매치해봤고요. 허리 라인 부분이 쏙 들어가서 스트레이트 체형분들 강추합니다. 그리고 아까 입었던 무스탕 걸쳐주고 나는 그래도 너무 추운데? 머플러 또는 장갑, 모자를 추가해서 따뜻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겨울엔 꼭 폴라티를 입어줘요. 팔이 굉장히 길고 스판이 미쳤어요. 여기 분위기 있는 컬러의 스퀘어 넥 가디건을 입어줘요. 딱붙핏이라 안에 좀 얇고 붙는 걸 입어줘야 돼요. 블랙이랑 카키 조합이 너무 튀지 않으면서도 진짜 분위기 있어 보여요. 도톰한 브러쉬 자켓을 입어줄게요. 부드러운 촉감이랑 누빔 안감으로 자켓이라도 너무너무 뜨끈뜨끈해요. 그래도 저는 추울 것 같아서 머플러 하나 들고 가볼까 해요. 베이지 브이넥 가디건 입어줬고요. 이 가디건은 컬러별로 다 이쁜 것 같아요. 소매 부분이 넉넉해서 이너 한 두세 개 껴입어도 될 것 같아요. 팬츠는 밴딩이 너무 넉넉하고 편해요. 부드러운 털쟁이 팬츠는 너무 따뜻해서 삿포로 갈 때 입어도 될 것 같고 조거 팬츠라 키높이 어그랑 같이 신어주면 딱이죠. 부드러운 퍼 무스탕을 입어줄게요. 이것도 무지 가볍고 따뜻한 편이라 막 입기가 좋아요. 크롭 기장에 엉덩이를 덮지 않고요. 벙어리 장갑이랑 세트로 나왔어요. 장갑은 전부 털로 뒤덮여 있어서 따뜻하고 장갑이랑 끈은 탈부착이 가능해요. 컬러를 안감이랑 통일시켜줘서 같이 착용하면 따뜻하지만 멋스럽기도 해요. 삿포로 갈 때 입으면 딱 좋을 것 같은 룩이라 모자도 같이 매치해봤는데 진짜 따뜻하고 귀여워 보이지 않나요?
크롭 기장으로 너디파지 않아도 충분히 예쁜 가디건. 요것도 소매가 긴 편이에요. 얼어 죽기 싫은 저는 이너티를 꼭 입어줘요. 콩 버튼이 포인트인데 너무 귀엽죠? 어깨엔 부담스럽지 않은 패드가 있어서 라인을 더 살려줘요. 스커트는 뒷밴딩으로 탈착이 너무 쉽고요. 세미 A 라인으로 몸매 보정까지 완벽합니다. 아까 입었던 누빔 자켓 베이지 컬러를 매치해줄게요. 오늘은 좀 특별한 날이라 살짝 꾸며봤어요. 베레모가 포인트로 들어가주니까 룩 느낌이 또 확실히 살아나죠? 요번엔 블랙을 좀 활용해보려고요. 아까 그린 컬러랑은 또 다른 느낌이죠. 이 가디건은 단독으로 입어줘도 진짜 예뻐요. 그리고 얇은 머플러를 하나 포인트로 해볼게요. 블랙 자켓을 걸쳐줬어요. 오버핏 자켓이라 여기저기 코디하기 너무 좋고 오늘 시크하고 도도한 여성이고 싶은 날에 추천드려요. 이번엔 레드 가디건을 입어봤는데 컬러 너무 예쁘죠? 안에 셔츠는 슬림한 걸로 같이 매치해줬어요. 미디 기장의 주름 스커트로 빈티지함을 한층 더해줬고요. 아까 입었던 브라운 무스탕을 더해 캐주얼함을 한 스푼 추가했어요. 요번엔 그레이 가디건을 매치해줬어요. 배색이 들어간 주름 스커트인데 뒷밴딩이라 무지 편하고요. 안감은 흰색 면으로 마무리되어 있어요. 보들보들하고 오동통한 원단이에요. 봄부터는 요렇게만 입고 다녀도 될 것 같고요. 스커트랑 세트로 나온 자켓을 입어줄게요. 밑에 프릴이 너무 귀엽죠? 근데 이거 하나만 입기엔 많이 추우실 수 있으니까 꼭 저처럼 이너티 여러 겹 챙겨 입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요건 하객룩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딱 요렇게만 입어줘도 사랑스러운데 추우니까 저처럼 머플러도 꼭 챙겨주세요. 그럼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볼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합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안녕.